You've spent your entire life afraid, always running, always hiding.
아이고야. 잔치하네, 잔치해.
자연으로 돌아간 거야.
You were there when they came for her, and you did nothing.
황당하네.
이제 먹는 너무 신기하게.
You stood at the window and watched her die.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야, 진짜 야무지게 먹는다.
와, 저렇게 많이 도와가지고. 밑에 떨어진 것도 먹어.
응.
밑에도 먹어, 엄마. 밑에도 있어.
응. 그거 어제 먹다 남은 건가 봐. 아침에 일어났더니 난리 났었거든.
난리 났었다 그랬잖아. 대박이다.
신기한 거 구경한다, 덕분에.
응. 와. 아, 지금 저쪽에도 물까치가 엄청 많아.
야, 눈치챘다. 에이, 눈치챘다.
눈치챘어? 눈치챘어?
응, 우리 소리 들었네.
아니, 맞아, 다시, 다시, 다시.
망 보는 건가? 순서가 있나?
약간 무리지어 다닌다고는 들었지만.
아니, 근데 왜 저기 애들하고 바뀌지 않았어?
어, 망, 망 보는 것 같은데? 저기 나무.
어? 또 네가 움직여. 어, 왜 그러지?
저 나무 한번 비춰줘봐.
어? 되게 많아, 밖에.
그치?
너무도. 어? 어.
웃는 소리 귀엽다.
다 먹어라, 니들.
진짜 많다, 근데.
응. 먹으라 하자. 문 닫자. 살 닫아.